자, 오늘은 이제 로블록스에서 가장 무섭다는 공포게임 더 미믹입니다. 일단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 어디야? 오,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오, 얘들아 안녕? 약간 집 같은 건가 봐. 오, 여기 시계가 겁나 많네? 근데 다 깨져 있어. 맙소사. 어, 야, 야, 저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어, 혹시 모르니까 문 닫아. <laughs> 어, 뭐야, 저 뭐야? 어, 안녕하세요? 오, 뭐야, 문 닫혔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엄마? 너였니? 어, 지금 엄마한테 반말하고 있어. 예의 없는 녀석. 뭔가 잘못됐어요. 부모님 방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부모님 방. 근데 우리 엄마 방 어디였지? 어? <laughs> 여긴가? 아, 열쇠전이 필요하대. 어, 똑똑똑. 여기 아까 거기야. 어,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어, 버려, 버려. 어. 오, 열쇠 여기 있다. 나이스, 열쇠. 드디어 찾았다. 칠 분 동안 했는데 지금 찾았어. 오케이, 그럼 여기 열쇠 있죠? 오, 여기 차고지인가봐. 오, 뭐야, 여기. 뒷마당인가? 우리 그냥 이 자동차 타고 나가면 안 되냐, 얘들아? 나가자! 나, 아, 안 되죠? 열쇠 이가 필요해. 오, 뭐야, 열렸어, 뭐야? 와, 너가 캐리했구나. 나이스다. 오, 이거 뭐지, 이거? 아! 어! 아! <laughs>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얘들아. 아, 뭐야, 어. 어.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어디 갔어? 아, 제발. 아. 어, 얘들아, 오, 찾았어, 찾았어. 오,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와, 얘들아, 나 너네 보고 싶었잖아. 아, 어디 갔었어? 오, 열쇠? 딴, 열쇠 쓰리. 열쇠 쓰리는 어디다 쓰는 거야? 열어, 열어. 딱 열어주면. 여기 어디예요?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우리 집에 약간 내가 몰랐던 사실이 많았구나. 와, 여기 어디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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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세요? 누가 지나가는데? 오케이, 네가 앞장서. 오케이. 오, 마네킹들이다. 어, 어, 야, 이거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움직, 움직, 에? 움직이지 않았어? 와, 뭐야! 아, 여러분들, 아, 진짜. 아, 여러분, 진짜 못하겠어요, 이거. 아, 진짜 못하겠어. 여기까지만 합시다. 너무 무서워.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아, 중간에 너무 무서워서 껐지만 오늘 이렇게 미믹 해봤고요. 나 오늘 잠 못 자. 그러면 안녕!